대한민국에서 육십 대 여성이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병원 TOP 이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아산병원입니다. 최신 의료시설과 아름다운 내부 인테리어로 유명합니다. 두 번째는 서울대병원. 쾌적한 환경과 예술작품들이 돋보입니다. 세 번째는 삼성서울병원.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분위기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넷째, 세브란스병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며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섯째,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 고풍스러운 외관과 현대적인 실내가 조화를 이룹니다. 여섯째, 아주대학교병원. 넓은 공간과 자연 친화적인 요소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순천향대 서울병원. 따뜻한 색감과 편안한 분위기로 환자들에게 친근감을 줍니다. 여덟 번째, 한양대학병원. 모던한 디자인과 오픈 스페이스가 인상적입니다. 아홉 번째, 분당서울대병원. 뛰어난 시설과 아름다운 자연경관이 돋보입니다. 열 번째, 인하대학교병원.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열한 번째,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열두 번째, 국립암센터. 환자 중심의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열세 번째, 을지대학교병원. 예술작품과 자연경관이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열네 번째, 부산대학교병원. 아름다운 조경과 자연 친화적인 요소가 매력적입니다. 열다섯 번째, 경희대학교병원. 편안한 분위기와 현대적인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 영남대학교병원. 쾌적한 환경과 최신 시설을 자랑합니다. 열일곱 번째, 중앙대학교병원. 따뜻한 색감과 모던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열여덟 번째, 백병원. 전통과 현대적 요소가 조화를 이룹니다. 열아홉 번째, 동아대학교병원. 넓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환자 중심의 편안한 공간입니다.